천구백사십오 년 잃어버린 민족의 꿈을 되찾기 위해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전쟁의 폐허 위에 우리는 하나가 되어 기적이라는 눈부신 꿈을 이루었고 부당한 힘에 맞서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는 우리가 희망으로 다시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고 모두의 꿈이 하나의 목소리로 울려 퍼지던 이천이 년 마침내 꿈은 이루어진다는 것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오늘 다시 하나의 꿈이 시작됩니다. 더 큰 하나의 꿈이 시작됩니다. 내일을 여는 거대한 비전, 문현진의 코리안 드림. 소담출판사.